그래프 분석이야. 다음 그림은 A강의 지점별 폭 수심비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고 이에 대한 보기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란 말이지. 먼저 나는 요 얘기를 좀 해보려고. 이 문제에 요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를 변형해서 우리 시험에 낸 적이 있거든. 폭 수심비는 전체 10km 측정 구간 중 하류 지점부터 매 500m마다 측정 지점에서 폭과 수심을 측정하여 계산한 결과지. 그러니까 야, 여기가 하류야 상류야? 0이 하류지. 됐어? 여기가 뭐야? 상류지. 하류 지점부터 매 500m마다 측정했다 그랬으니까. 맞아? 여기가 몇 킬로? 10km인 것이고. 이해됐지? 여기가 500m, 1km. 됐지? 1km는 1000m니까. 된 것 같아. 봐 이제. 기역부터. 1993년 폭 수심비 최대값은 500보다 크다 그랬거든. 1993년이니까 여기 있잖아. 최대값이 어디 있어? 여기 있지? 맞아? 큰 거 맞아? 맞지? 됐네? 니은 볼게. 1983년과 1993년의 폭 수심비 차이가 가장 큰 측정 지점은 6.5km래. 6.5km니까 여기잖아. 여기가 제일 크냐? 차이가? 여기가 더 크지? 맞아? 그래서 X. 가도 돼? 됐어? 큰 거는 5.5km가 더 큰 거 같아. 된 거 같아. 근데 말이야, 내가 이 문제를 푸는 이유는 요거 때문에 그래. 6.5km 지점이라 그랬지. 그러니까 여기 얘기하는 거거든. 근데 실제 시험에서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해서 상류로부터 얼마, 하류로부터 얼마 이렇게 표현해서 이 하류와 상류를 알았어야 되는 문제로 출제됐거든. 그래서 이 문제를 해보는 거야. 됐어? 최근에 나온 문제 중에서 그게 있었다고. 찾아보니까 여기에 있더라고. 됐지? 디귿 볼게. 1983년 폭 수심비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는 300보다 크다 그랬거든. 그러면 83년이니까 여기잖아. 그러면 야, 여기 봤더니 전부 다 뭐가 안 돼? 300이 안 되지? 마이너스 값이 없잖아. 그러니까 당연히 차이도 300이 될 수 있어 없어? 없지? 그래서 틀렸네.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. 됐냐? 그럼 봐. 야, 답은 1번인데 니은 조금만 더 설명해 볼게. 야, 여기는 상류로부터 얼마야? 3.5km지. 여기는 하류부터 6.5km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. 됐지? 오케이, 여기까지.